지금 네트워크마케팅 사업하시면서 오늘부터 하나만 더 집중해 주세요. 그거는 바로 카카오톡입니다. 카카오톡이에요. 자, 제가 카카오톡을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중요시 말씀드리는 이유는 많은 분들이 카카오톡을 놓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제가 타임 레버리지를 만들어내는 데 있어서 몇 가지 효과적인 도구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는 강사 양성이고 그 중에 하나가 카카오톡이에요. 카카오톡은 왜 중심적으로 말씀드리냐면은 여러분들 지금 그룹 채팅룸들이 있을 겁니다. 맞죠? 그룹 채팅룸들이 있으실 텐데 그룹 채팅 하루에 글 몇 개 올라와요? 한 100개 올라와요? 그러니까 전체 그룹 채팅 말고 여러분들 산하 채팅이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 지금 산하 채팅룸이 나 100명 정도 된다. 내 산하가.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직급이 한 루비 정도 그러니까 우리 회사로 보면 루비 정도? 그러니까는 중간 직급보다 조금 높은 수준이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산하 카카오톡이 한 200명 정도 된다. 200명 정도 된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회사의 직급들, 그러니까 다 우리 회사로 보면 다이아몬드 직급 정도 가 계실 거예요. 보통 거의 비슷해요. 요건 패턴들이 거의 비슷해서. 그런데 중요한 게 인원수만 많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각 카카오톡에 글이 몇 개가 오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저는 이제 한국에 있을 때, 그러니까 외국에 있을 때는 못하니까. 근데 한국에 있을 때 리더분들 이제 저한테 연락 오시거든요. 사회사 리더분들. 그럼 가끔 만나요. 만나가지고 이렇게 제가, 아, 나는 이게 안 돼요. 뭐 저게 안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인데, 그러면 제가 카카오톡 보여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안 되는 이유가 딱 나와요. 카카오톡이 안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카카오톡은 타임 레버리지를 만들어내는 데 되게 중요한 도구예요. 여러분들께서 카카오톡이 활성화되면요, 여러분들이 100의 노력을 하셔야 될 거를 10의 노력만 해도 엄청나게 부흥을 시킬 수가 있어요. 카카오톡에 다른 게 필요 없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제품 사진들, 제품 before after, 나 오늘 이거 썼는데 너무 좋아요. 나 지금 이거 쓰고 있어요. 이거 있죠? 이런 것부터 올리는 거. 그 다음에 미팅 사진 올라오는 거. 그 다음에 내가 지금 시스템 참여하고 있는 사진 올라오는 거. 회사의 공지사항 올라오는 거 말고요. 공지사항은 당연한 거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이 올라왔을 때 아래에다가 반응을 해주는 사람이 몇 명인지도 보셔야 돼요. 적어도 1카카오톡에서 하루에 10명, 아니 100개의 글이 올라올 수 있도록 목표를 해주셔야 돼요. 내가 멤버 수를 200명까지는 사업을 시작하셨다면 무조건 만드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200명 방에서 하루에 100개 이상의 글이 올라오고 있다가 정상인 겁니다. 저는 제가 카카오톡이랑 왓츠앱이랑 잘로, 저기 베트남 잘로를 쓰고 있고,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는 싱가포르까지는 왓츠앱을 쓰고 있고, 한국은 카카오를 쓰고 있거든요. 제가 지금 채팅방이 총 몇 개일까요? <laughs> 지금 121개더라고요. 121개. 근데 121개 중에서 지금 각각 방 보잖아요. 그럼 어떤 방에 매출이 많이 나올지가 딱 보여요.
카카오 그 톡방에 글이 많이 올라오고, 그다음 톡방에 누가 글 올리잖아요. 막 거기에 막 뿅뿅뿅뿅 달아주고, 그다음 내가 지금 어디 가서 막 사진 찍고 있고, 이런 팀들 있잖아요. 매출 다 잘 나와요. 근데 리더 혼자서요, 공지사항 갖다 퍼날르고 있고요. PPT 갖다 퍼날르고 있고요. 맨날 이렇게 리더 혼자서 하고 있는 팀은요, 매출이 진짜 안 나요. 여러분들 지금 사전 진단을 좀 해주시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카카오톡 딱 켜보시고 내 산하 거. 자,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타임 레버리지는 여러분들 시간을 최소화시키셔야 돼요. 맞죠? 여러분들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시간을 최대화시키셔야 되죠. 카카오톡의 장점은 이겁니다. 초보자가 들어왔어요. 들어왔는데 거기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카카오톡에 공유가 되면, 그래서 우리 회사 제품이 이걸 써봤는데 겁나게 좋아요. 나 이거 썼는데 주름살이 다 펴졌어요. <laughs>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올라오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얘기를 할 필요가 없죠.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시스템에 참여 못 하세요. 오프라인 시스템 더더욱 참여 못 하시고요. 온라인 시스템에 이 줌 시스템 들어오셔도요, 집중을 잘 안 해요. 지금 여러분들 집중하시는 것처럼 안 한단 말입니다. 맞죠? 딴짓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카카오톡은 다 읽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100에 노력할 거를 카카오톡이 활성화돼 있으면 10도 안 써요. 1도 안 쓰게 돼요. 저는 지금 아예 안 해요. 엊그저께 제가 룸 하나 만들었어요. 제 중심으로. 저 회사에서 패키지가 하나 나왔는데 이거 패키지 구매한 사람 다 들어와. 왜냐면요, 이거는 지금 새로운 시스템이잖아요. 새로운 시스템이죠. 우리 회사에서 누가 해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건 내가 끌고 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끌고 나가서 여기다 강사 만들어주고 이것까지 하면 알아서 잘 굴러가겠죠. 제가 여태까지 해왔던 패턴이니까. 그거 하려고 만들었어요. 그때 지금 한 80명 들어왔더라고요. 그 패키지를 산 사람이. 싸지도 않아. 그 패키지가 한 80만 원 돼. 근데 그 다음에 80명은 되는 거예요. 제가 이제 뭐 하냐면요. 여러분들의 뭐지? 저기 뭐냐. 아름다워지실 준비가 돼 있나요? 됐나요? 이거 쓰고 있어요. 이제 제가 하나씩 올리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인가 거기서 괜찮은 사람도 있으면 강사로 지정하고, 그 사람들이 호응해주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사람들은 또 리더를 지정해주고, 그러면 알아서 잘 움직이거든요. 그럼 한 두 달, 한 달 정도 있으면 저는 이제 아무것도 안 올려요. 왜냐하면 제가 안 해도 알아서 올라가니까. 그러면 저는 그 80만 원짜리 패키지를 수많은 사람들이 사게끔 만든 거잖아요. 근데 제가 뭐 온라인을 했나요? 뭐 강의를 해줬나요? 안 해줬잖아요. 근데 거기에는 before after들이 엄청나게 올라올 거란 말입니다. 저는 이것만 하세요라고 줄 건데, 자, 오늘부터요, 이거 하루에 한 앰플 쓰세요.
그리고 사진 무조건 올리세요. 근데 올리기 전에 오늘부터 before 다 찍으세요. 딱 올리죠. 자, 하루에 찍는 거, 자, 하는 거 올리세요. 그 다음에 일주일 있다가 여러분들 before after 사진 비교합니다. 2주일 있다가 before after 사진 비교합니다. 요거 할 거예요. 새로운 사람들은 계속 초대하세요. 요런 것만 할 거거든요. 그다음 뭐 좀 이제 활성화가 됐다. 그러면 콘테스트 한번 열어주죠. 뭐 콘테스트 한 100만 원 걸어주고, 자, 누가 제일 잘하나 뭐 이런 것들 해주고, 뭐 이런 것들 해주면 됩니다. 왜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시스템이에요. 오프라인은요, 사람들이 오는데 힘들고, 줌도 사람들이 집중을 많이 안 하지만, 이상하게 톡방은 활성화 한번 시켜놓으면은 너무 무슨 자연스러운 그 뭐지? 진화 물체처럼, 진화 동물처럼 엄청나게 발전을 해요. 그리고 제가 빠져나올 수가 있어요. 가끔 가다가 이런 거 한번 해줘요. Hi. 예, 이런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카카오톡방을 확인해 보시라. 그리고 지금 이렇게 되고 있는지 해보시고 안 되고 있으시다면 여러분들 지금부터 되게 집중을 해 주셔야 돼요. 카카오톡방 활성화에, 내 산하에. 그리고 여러분들 산하만 이기적으로 하면 절대 못 키워요. 여러분들 그룹 채팅방 있죠? 여러분들 상위 스폰서가 만든 그룹 채팅방. 거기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미친 듯이 활동해 주셔야 됩니다. 많은 리더분들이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하시면서 카카오톡을 그렇게 못 키우는 이유가 있어요. 귀찮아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을 카피하기 때문에 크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정작 본인의 카톡방을 키우고 싶어 하시면서 정작 여러분들의 스폰서들의 카톡방은 절대 활동을 안 해요. 근데 파트너들은 거기 다 들어가 있죠. 근데 그분들이 여러분들의 활동 내역을 보고 복제를 한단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 방에서 안 하는데 자기 방에서 하라고 하면 해요, 안 해요? 절대 안 해요. 제가 초창기에 이제 다이아몬드 직급 가고 나서 제 핵심 파트너 중에 한 분인데 그분이 저한테 되게 컴플레인을 한번 하신 적이 있어요. 왜 스폰서님은 활동하는 사진을 그렇게 열심히 올리네요. 솔직히 비전 떨어진대요, 저한테. 왜냐? 아니, 다이아몬드 직급 갔으면은 이제 좀 이렇게 좀 쉬엄쉬엄하는 모습도 보여주면 이런 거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근데 그분은 지금 살아 있을까 없을까요? 뭐, 한 회사 그 사이에 한 5번 옮긴 것 같아. 저는요, 제가 로얄 크라운이지만 회사의 최고 직급자지만 가장 사진을 많이 올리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저희 핵심 리더 방에는. 그리고 제가 인스타그램을 하고 있어요. 페이스북을 하고 있어요. 제 활동 사진들을 다 올리죠. 왜냐면 제 파트너들이 다 보니까. 왜 그거를 하고 있냐면요, 제가 하는 걸 다 복제하니까요. 카카오톡방은 복제 시스템입니다. 여러분들을 복제해요. 여러분들이 활동을 열심히 해주시면은 그만큼 따라옵니다. 따라오면은 여러분들이 어느 순간인가 여러분들의 손을 슬슬 뛰기 시작해도 가장 발전을 하는 진화되는 시스템, 여러분들께 타임 레버리지를 최대한 벌어주는 시스템이 돼요.
저는 그래서 톡방 만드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얼마 전에는 강사만, 그러니까 저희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저기 싱가포르, 베트남 강사방만 따로 만들어서 지금 또 그건 제가 직접적으로 운영하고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잘한단 말입니다. 근데 제가 보면 제가 그걸 잘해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의 하나의 목표는 딴 거 없어요. 제 40시간을 가장 타임 레버리지를 많이 만드는 데 쓰겠다요. 근데 이 톡은요, 최고의 시스템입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내 톡방 진단하시고 내 톡방이 지금 200명이 안 됐다. 그러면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야 되고요. 200명이 안 됐다는 건 여러분들 소득이 월천이 안 된다는 소리예요. 아주 정확해요. 아주 정확해요. 내 산하가 200명이 넘어가고 카톡이, 내 산하의 카톡이에요. 거기에 하루에 글이 100개 이상이 올라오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월천에 도달을 하신 겁니다. 물론 좀 왔다 갔다 거려요. 근데 1,000만 원은 도달은 하셨어요. 자, 어쨌든 이걸 파악하시고 내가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으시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그걸 위해서 되게 많이 집중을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 40시간을 제가 말씀드린 카카오톡 활성화에도 한 10시간은 쓰셔야 돼요. 화장실 가셔서요, 드라마 보시지 마시고요. 화장실 가셔서 유튜브 숏 이런 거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은 톡방에 집중하셔야 됩니다. 우리 스폰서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요 라고 하실 정도로 하셔야 돼요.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진짜 꿀팁인데 요거는 알려드릴까요 말까요? 네, 알려드릴게요. 사람의 법칙, 심리 법칙 중에 3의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아세요? 3의 법칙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거예요, 여러분들. 자, 길가에 제가 서 있습니다. 사람들 막 지나다니는 곳이에요. 제가 혼자서요, 이렇게 딴 데 봐요. 그러면요, 아무도 딴 데를 안 봐요. 근데 한 명이 더 와요. 그리고 똑같이 딴 데를 보고 있어요. 그럼 사람들 중에서 한두 명 정도 관심을 갖습니다. 그런데요, 세 명이 똑같이 이렇게 바라보고 있잖아요. 그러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방향을 보기 시작해요. 이게 3의 법칙이에요. 그러니까 사람의 심리상 세 명이 되게 중요해요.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카카오톡방은요, 여러분 세 명이 필요해요. 활성화시키려면요, 세 명이 미친 듯이 해야 돼요. 그래서 내가 진짜 200명 넘는 카톡방 만들고 싶다, 하루에 100개 이상 올라오는 카톡방 만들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짜고 고스톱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파트너 중에 내 오른팔 왼팔 있죠? 작당모의를 하셔야 돼요. 자, 오늘부터 말이야, 새로운 사람이 들어오면은 미친 듯이 환영해야 돼. 자, 그 다음에 너 활동하고 있는 거 다 올려. 나도 올릴 테니까 작당모의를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올리잖아? 그러면 그대는 이거 해야 돼. 우와, 스폰서님 최고예요. 많이도 필요 없어요. 3명이에요. 이 3명이요, 딱 요렇게 작당모의하고 시작하시잖아요. 그러면 일주일 후에요, 이 3명이 10명이 됩니다. 그리고요, 이 3명이 10명 된 게요, 한 한 달 지나잖아요. 한 20명 될 거예요. 그게 뭐 빈도가 많던 적던 어쨌든 계속 20명이 올리고 있을 거예요. 인원수도 늘어나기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저를 한번 따라해 주시겠습니까? 작당모의. <laughs> 제가 이런 걸 되게 좋아해요. 작당 모의 이런 거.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제 딱 이제 끝나시고 나시면은 나랑 작당 모의 할 사람이 <laughs> 누구지? 우리 카톡방에서 찾아보시고 찾아주시기 바랍니다.